말세 그리스도의 좌담 기록. 실패와 좌절, 시련과 연단을 체험하는 방법에 관한 말씀. 발췌문. 몇 가지 실패를 겪은 사람들이 있다. 예를 들어 리더가 실제 사역은 하지 않고 지위의 복만 탐하다가 교체되었는데 어떤 이들은 몇 번 교체된 후에는 정말 어느 정도 변화가 나타났다. 그러면 교체된 것이 사람에게 좋은 일이겠느냐 나쁜 일이겠느냐. 처음 교체됐을 때 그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 같아 버틸 수가 없었고 어디로 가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다. 하지만 체험한 후에는 그게 뭐 별거라고. 예전에는 왜 그렇게 분량이 작았을까? 왜 그렇게 철이 없었을까? 라고 생각했다. 이것은 그의 생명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진리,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는 취지를 어느 정도 이해했다는 뜻이며 하나님의 사역을 체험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끊임없이 너를 책망하고 훈계하거나 네 성질을 규정하여 네게 가망이 없다고 말하고 네가 구원받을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며 심지어 너를 정죄하고 저주하기까지 하는 이런 하나님의 사역 방식을 너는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소극적인 마음이 생길 수는 있지만 진리를 구하고 자신을 반성하고 인식하여 금세 털고 일어나 정상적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본분을 이행할 수 있다면 생명이 성장하게 된다. 그러므로 교체를 여러 번 겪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겠느냐. 하나님의 이런 사역 방식이 옳은 것이 아니겠느냐.
옳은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인정하지 못해 받아들이지 못할 때도 있다. 특히 점 교체를 겪으면 평정심을 잃어 계속 이치를 따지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이 고비를 넘지 못한다. 어째서 넘지 못하는 것이겠느냐? 내가 하나님과 맞서고 진리와 맞서는 것이냐?
사람이 진리를 깨닫거나 자신을 반성하지 못하고 자신에게서 문제를 찾지 않고 항상 불복하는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교체되면 하나님과 각을 세우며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원망으로 가득 찬다. 그 당시에는 폐괴의 성품이 그토록 심했었지만 지금 보면 그때의 교체는 옳은 것이었으며 사람의 생명을 성장시키는 좋은 일이 되었다. 그 후에 다시 교체되는 일이 생기면 그렇게 각을 세울 수 있겠느냐.
겪을 때마다 조금씩 줄어들 것입니다.
점점 좋아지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이다. 전혀 변함이 없다면 진리를 조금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증거이며 불신파이다. 그러면 철저히 드러나 도태되어 구원받을 수 없을 것이다. 구원받고 온전케 되는 것을 체험하는 동안 실패, 좌절, 교체는 누구나 겪어야 하는 일이니 호들갑을 떨 필요는 없다. 누군가 교체당해 괴로워하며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도 그를 비웃지 마라. 어느 날 내가 교체된다면 그 사람보다도 못할 수 있다. 언제 너희가 교체당하는 일을 겪으면 소극적인 마음에 눈물을 쏟지 않을 수 있겠느냐? 원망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불신이 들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 동안 진리를 받아들였는지, 진리를 얼마나 깨달았는지, 내가 깨달았다고 생각하는 진리가 내 실제인지에 달려있다. 이런 진리가 내 실제가 된다면 너는 그 시련과 연단을 이겨낼 분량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진리 실제를 갖추지 못했다면 그 일은 내게 재앙이 될 것이며 자칫하면 너를 재기하지 못할 만큼 무너뜨릴 수도 있다. 양심이 조금 있는 사람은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많이 누리고 오랫동안 설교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많은 사랑을 잊어선 안 되며 최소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해야 합니다. 라고 말한 뒤 소극적이고 수동적으로 본분을 이행하지만 진리에 공을 들이지 않고 생명 진입도 전혀 없다. 내가 본분을 지킬 수 있다면 양심이 조금 있는 셈이고 최소한 해야 하는 일이다.
하지만 항상 본분을 건성으로 대충 이행하고 원칙을 따르지 않으며 생명 진입도 없어서 본분 이행이 아무런 효과도 거두지 못한다면 이것이 본분 이행이겠느냐? 항상 본분을 건성으로 대충 이행하면 재난이 닥쳤을 때 굳게 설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 있겠느냐? 그러므로 본분을 이행할 때 최소한 양심과 이성은 있어야 한다. 진정으로 양심과 이성에 따라 본분을 이행해야만 진실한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이것이 최소한의 기준이다. 이 기준마저 충족할 수 없다면 건성으로 대충하고 하나님을 속이고 배신하는 것이며 힘도 제대로 쓰지 못한 것이다. 하나님 집을 떠나지 않더라도 하나님에게는 진작에 도태된 것이다. 이런 사람은 구제불능이다. 이것은 양심과 이성이 없고 늘 건성으로 대충 본분을 이행한 결과다. 도끼로 제 발등을 찍었으니 남을 탓할 수 없다. 결국 너는 구원받지 못하고 저주를 받아 바울과 같은 말로를 맞이한 것이니 누구도 원망할 수 없다. 그것은 네가 걸어간 길이자 너 자신의 선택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마지막 선은 양심과 이성이 있느냐 하는 것이다. 만약 이 선을 지킬 수 있다면 양심과 이성을 갖춘 사람일 것이다. 이런 사람은 구원받을 희망이 있다. 만약 이 선에 이르지 못하면 도태될 것이다. 너희의 최저선은 무엇이냐? 너는 하나님이 저를 때리고 욕하시며 원하지 않으신다고 해도, 저를 구원하지 않으신다고 해도 저는 원망하지 않고 움마처럼 마지막까지 힘쓰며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할 것입니다. 라고 말한다. 참 듣기 좋게 말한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만약 내게 정말 그런 인품과 다짐이 있다면 솔직히 말해주겠다. 너는 구원받을 희망이 있다. 그러나 내게 그런 인품이 없고 그런 양심과 이성도 없다면 힘쓰고 싶다고 해도 끝까지 가지 못할 것이다.
너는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대할 것인지 알고 있느냐? 너는 알지 못한다. 너는 하나님이 어떻게 너에게 시련을 줄 것인지 알고 있느냐? 이 또한 알지 못한다. 만약 네가 양심과 이성 같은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선조차 없고 올바른 추구 방식을 갖고 있지 않다면 내 인생관과 가치관이 진리에 부합하지 않고 실패와 좌절 또는 시련과 연단이 닥쳤을 때 굳게 서지 못한다면 너는 위험해진다. 양심과 이성이 어떤 역할을 하겠느냐? 내가 그렇게 많은 설교를 들었고 또 얼마간 진리를 깨달았지만 저는 진리를 실행하지도 하나님을 만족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인정하지 않으시며 마지막에 저를 버리고 원하지 않으신다고 해도 이 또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설령 하나님께서 저를 징벌하고 저주하신다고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제가 어디를 가든 하나님의 피조물이니 영원히 하나님을 믿을 것입니다. 우마가 되어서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겠습니다. 저는 결말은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내게 정말 이런 다짐이 있고 양심과 이성이 있다면 굳게 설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런 다짐이 없고 한 번도 이런 일에 관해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너희의 인품, 즉 양심과 이성에는 분명 문제가 있을 것이다. 너희는 마음속으로 한 번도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본분을 제대로 이행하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으며 그저 하나님에게서 복을 받을 생각만 하고 하나님 집에서 힘을 들이고 고생하면 어떤 복을 받을 수 있을지만 계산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것들만 계산한다면 너는 굳게 서기 힘들다. 구원받을 수 있을지 여부는 내게 정말 양심과 이성이 있느냐에 달려있다. 양심과 이성조차 갖추고 있지 않다면 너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 하나님은 마귀나 짐승을 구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네가 진리 추구의 길, 베드로의 길을 선택했다면 성령이 너를 깨우치고 인도하여 진리를 깨닫게 할 것이며 또한 환경을 마련하여 수많은 시련과 연단을 통해 너를 온전케 할 것이다.
내가 선택한 길이 진리를 추구하는 길이 아니라 적그리스도 바울의 길이라면 안타깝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너에게 시련을 주고 검증할 것이다. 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점은 네가 검증을 통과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이다. 일이 닥쳤을 때 너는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며 시련이 닥쳤을 때는 하나님을 저버릴 것이다. 그때 네 양심과 이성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할 것이고 너는 도태될 것이다. 하나님은 양심과 이성이 없는 사람을 구원하지 않는다. 이것은 최저 기준이다. 너희는 최소한 양심과 이성의 기준을 갖춰야 한다. 하나님이 너를 원하지 않으면 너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겠느냐? 너는 이렇게 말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제게 숨결을 불어넣으시고 저를 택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창조주를 알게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진리를 깨닫고도 실행하지 못한 것은 제 본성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제가 진리를 실행할 수 있든 없든 하나님의 구원을 받든 못 받든 저는 영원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창조주는 공의롭다는 이 불변의 사실을 인정할 것입니다. 제가 구원받을 희망도 없고 결말과 종착지가 없다고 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대역무도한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을 한다면 저는 저주받아 마땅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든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성적인 것입니다. 제 분량이 작은 탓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신하는 일을 저질렀으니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대하시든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제 결심은 변할 수 없습니다. 저는 영원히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든 인정하지 않으시든 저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바둑돌이자 힘쓰는 자이자 부각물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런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사람이 지금 이렇게 생각하든 말든 전에 이렇게 생각하거나 의지를 다진 적이 있든 없든 어쨌든 너는 이런 이성을 갖춰야 한다. 내가 이런 이성과 인성을 갖추지 않으면 내게 있어서 구원받는다는 것은 그저 공연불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사실 아니냐.
바로 이런 것이다. 최소한의 기준을 알려줬으니 일에 직면했을 때 이런 방면으로 많이 생각해야 한다. 그것이 너희에게 이롭고 너희를 지키는 일이다. 이 방면의 인성을 갖추지 못했다면 너는 무척 위험한 상태이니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 저는 한 번도 당신을 하나님으로 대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당신을 공기처럼 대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막연한 존재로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 일이 닥쳐서야 자신이 도태되어 좋은 종착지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께서 제 결말을 어떻게 정하시든 당신께 순종하고 당신을 따르며 곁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당신을 떠나 사탄의 권력 아래에서 살면 그것은 인간이 아니라 귀신입니다. 저는 귀신이 아니라 사람으로 살고 싶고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내가 날마다 이 일을 위해 기도하며 노력한다면 마음속이 점점 환해지고 실행의 길이 생길 것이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사람의 패역한 성품 때문에 마음이 강팍해져 진리에 공을 들이기 싫고 잘못을 저지르고도 아랑곳 없이 내키는 대로 행동하며 제멋대로 방탕하기 시작하고 기도도 하기 싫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겠느냐? 너를 지켜줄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한 가지 있다. 즉, 내가 가장 소극적이고 연약할 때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대적하거나 모독하거나 판단하는 말이 내 마음속에서 싹 튼다면 절대로 입 밖에 내지 말고 절대 남을 선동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지켜달라고 구해야 그 난관을 극복할 수 있다. 이것이 가장 시급한 말이다. 내가 이성적이고 정상적일 때, 또 소극적이고 타락하고 방종하고 거역하는 내적 상태에서 벗어날 때, 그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렇게 했다면 결코 용서받지 못할 망고의 죄인이 됐을 거야. 라고 생각할 것이다. 이 길이 어떠하냐?
좋습니다.
무엇이 좋으냐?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르지 않도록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거슬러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르는 말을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 있겠느냐? 일단 말해버리면 사실이 되고 하나님이 정죄할 것이다. 하나님이 정죄하면 곤란해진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얼마나 고생을 하든 어떻게 헌신하든 어떻게 믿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저주와 정죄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창조주에게 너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사람이다. 너는 살아남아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한마디를 듣기 위함이다. 이는 얻기 힘들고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협력해야 한다. 자신이 구원받는 데 불리한 말은 절대로 하지 말고 결정적인 순간에 자제하여 문제를 일으키지 마라. 문제를 일으키면 하나님에게 정죄된다. 내가 알려주겠다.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르면 다시는 만회할 수 없다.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지 말고 자신을 단속해 방종하지 마라. 너 스스로 단속한다는 것은 네게 최후의 마지노선은 있다는 뜻이다. 너 자신을 단속하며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재를 믿으며 마지막에 이르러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이 볼 것이다. 또 네가 하나님을 거스르는 말을 하거나 죄 짓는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감찰할 수 있다. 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조금 있어서 황당무계한 생각이 들어도 입 밖에 내어 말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내 이런 행동을 기쁘게 받아들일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대하겠느냐? 하나님은 계속 네가 그 곤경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인도할 것이다. 그러면 너에게 구원받을 희망이 있지 않겠느냐? 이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 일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자신을 단속하고 절대로 방종해서는 안 된다. 방종하면 마음속에 충동이 생기고 교만한 본성이 폭발할 것이고 억울함과 변명이 가득하고 너무 분해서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할 것이다. 이럴 때는 사람이 자제하지 못하여 결국 사탄 성품의 추태를 드러내게 된다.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르기가 가장 쉬운 때가 바로 이때다. 무엇을 위해 자제하는 것이겠느냐? 자기 언행과 행보를 삼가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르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한 가닥의 희망을 자신에게 남겨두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을 단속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다. 아무리 억울하고 마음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너는 반드시 자신을 단속해야 한다. 이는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 그러고 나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실행하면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든 아니면 자신을 보호하는 비결이든 결국에는 사람에게 이득이 된다. 폐괴의 성품을 가진 사람은 이따금 이성을 잃고 원칙 없이 행동할 정도로 미쳐 날뛴다. 폐괴의 성품이 언제 발작하는지는 너 자신도 모르지만 일단 폐괴의 성품이 폭발해 하나님을 부정하고 정죄하는 말을 해버린다면 모든 게 늦었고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 그로 인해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상상조차 할 수 없으며 어쩌면 도태될 수도 있다. 성령이 더 이상 내게 역사하지 않는다면 다 끝난 것이 아니겠느냐. 내가 구원받을 가망성이 철저히 사라지게 된다.